함수 에프엑스는 이분의 일 x 삼승 마이너스 이분의 구 x 제곱 플러스 십 엑스에 대하여 x에 대한 방정식이 있죠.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네 개가 되도록 하는 모든 정수 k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. 그러면 이 방정식을 자, 어떻게 하면 그래프를 이용해서 교점이 네 개 되도록 하는 그런 조건을 만족하는 k 범위를 구하는 문제인데, 자, 절대값 넣으면 얘들아 보통 절대값 안이 양수일 때랑 절대값 안이 음수로 나누는 게 기본이잖아. Fx 더하기 x가 음인 경우. 자, 그러면 일단 범위를 결정하셔야 되고, 항상 그래프를 그릴 때는요, 네, 이 범위를 만족하는 바로 정의역 범위를 결정하는 거죠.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함수를 이용할 것이냐. 자, 이 그대로 풀 것이냐. 좌변을 이대로 두고 얘를 y라 두고 직선한 다음에 이 두, 두 함수가 만나는 교점을 할 것이냐, 아니면 이 육 엑스를 이항시켜서 우변을 상수함수만 남겨서 x축 평행하게 이동시키면서 교점 개수를 결정할 것이냐. 그 상황을 보면서 판단합시다. 그러면 일단은 그래프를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? 첫 번째 케이스에서는 절대값은 양수이기 때문에 그냥 나올 거 아니야. 그러면 그냥 나와서 정리를 하면 이 에프엑스 더하기 x는 육 엑스 플러스 k가 되고요. 두 번째는 음이니까 마이너스 붙이고 나오니까 좌변이 마이너스 x만 남거든요. 자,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자, 이제 육 엑스를 넘기는 조건이 더 좋겠습니다. 이 에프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 이런 함수와 상수함수 k 잡고요. 넘겨버리면 바로 직선이죠. 마이너스 칠 엑스랑 상수함수 k 잡아서 교점의 개수를 구하면 되는데, 일단은 정의역, 즉 에프엑스 플러스 x의 식을 정리하셔야 되겠습니다. 여기서 자, 대입을 하면 이분의 일 x 삼승 마이너스 이분의 구 x 제곱 더하기 십 엑스에다가 플러스 x 한 거잖아. 그러면 이 범위를 구한다 생각해 보십시오. 즉 양수가 되도록 하는 범위인데, 여기서 이분의 일 x 삼승 마이너스 이분의 구 x 제곱 플러스 십일 엑스인데 딱 보면 지금 이분의 일 x를 묶어버리면 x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얼마죠? 이십이가 된단 말이야. 자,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뒤쪽 형태가 이 차식인데 얘만 따로 놓고 생각해버리면 판별식 써봅시다. 왜냐하면 이차함수 생각을 해서 x축과 만나는 교점이 몇 개인지를 보기 위해서 판별식 쓰면요. b제곱 팔십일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되면서 팔십팔 되나요? 맞죠? 즉 무슨 말이냐면 영보다 작아요. 즉 x축과 만나는 교점이 없다는 거예요. 붕 뜬다는 말이겠죠. 따라서 모든 x에 대해서 항상 영보다 큽니다. 그러면 이 전체 부호 이거죠. 이 전체 부호를 결정하는 것은 바로 앞에 있는 이 x가 되는 겁니다. X가 양이면 전체도 양이고 x가 음이면 전체도 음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범위는 바로 양수가 되는 셈이고요. 이렇게 되는 범위는 음수가 되는 셈이죠. 따라서 정의역 결정이 되었고 요 녀석 자 이에프엑스 y는 이에프엑스 마이너스 오엑스 그림을 그릴 겁니다. 자, 대입을 해서요. 두 배를 하면 엑스 삼승 마이너스 구엑스 제곱 더하기 이십 엑스 마이너스 오엑스가 되고 여기서 엑스 삼승 마이너스 구엑스 제곱 플러스 십오 엑스가 되니까 자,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삼차함수 도함수 삼 엑스 제곱 십팔 엑스 플러스 십오가 되는데 영 되는 값 찾기 위해서 삼 묶어버리면 x제곱 육 엑스 플러스 오가 되면서 자, 인수분해가 되니까 일과 오에서 극대 극소를 가지는 거죠. 그러면서 이 함수는 자, 여기 함수는 영 콤마 영을 지난단 말이야. 영보다 큰 범위에서 삼차 함수 일에서 극대 오에서 극소인 상황이니까 이 함수에서 x에 일을 집어넣었을 때 y값 구해보면요. 칠 나옵니다. 자, 오를 대입해서 극소값을 구해보면 마이너스 이십오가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어. 그러면 자, 그래프는 끝났습니다. 영 콤마 영을 지나는 삼차 함수인데 일과 오에서 극대극소 그래프는 양이 되고 음이 되면서 자, 영보다 큰 범위만 생각하시는 거니까 이런 모양이 되겠죠. 거기에다가 바로 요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칠 엑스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기 때문에 그래프는 직선, 맞지? 음의 범위에서. 자, 그래서 그래프는 이런 모양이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원점을 지나는 이런 직선에 삼차 함수가 이런 식으로 생긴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여기가 칠이고요. 여기가 마이너스 이십오이기 때문에 이 상수함수 이 녀석이 이렇게 있어야만 만나는 교점이 네 개, 즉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사가 되겠죠.
따라서 k의 범위는 영보다 크면서 바로 칠보다 작게 됩니다. 만족하는 모든 정수 k 합을 구하랬기 때문에 일부터 육까지 합이 되는 거죠. 자, 이분의 육에 일 플러스 육이 되면서 정답은 이십일이 되겠습니다.